얘들아! 자니? 자? 얘들아! 자니? 자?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철봉에 운동하러 나왔는데 너무 편해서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네. <laughs> 뭐라고? 술 마셔서 얼굴이 빨간 게 아니라고? 이건 술 마셔서 얼굴이 빨간 게 아니라 피커서야, 피커서. 피가 얼굴로 거꾸로 섰어. 근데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말할 정신이 없다? <laughs> 왜냐고? 딱 보면 모르겠니? 지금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. 지금 철봉에 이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잘 매달렸는데 이 나이 드니까 일 분도 못 버티겠어. 근데 지금 더 부끄러운 건 지금 여기 놀이터에 있는 꼬마들이 너무 쳐다본다. 근데 어때? 나 요즘 이슈 되고 있는 황금박쥐 같아? 아, 힘들어. 어? 나 황금박쥐 같아, 얘들아? 어? 황금박쥐 같아? 아니라고? 그럼 오늘도 뻘짓했네. <laughs> 뻘짓했어? 어? 근데 어? 나 이거 언제 끝나냐고? 나 지금 곧 떨어지면 끝나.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어. 뭐라고? 뭐? 얘기를 해. 얘기를 하라고. 어? 어? 아, 그리고 <laughs> 구독, 좋아요.
이 상황에서 그 얘기를 꼭 해야겠니? <laughs> 구독, 좋아요 꼭 해주고. 나 지금 그 어릴 적에 홍익인간 알지? 지금 나 홍익인간 됐어. <laughs> 좀 있으면 터진다. 얘들아, 조심해라. 아, 아, 어? 계속하라고? 네가 해봐, 뭔 말이 나오냐 지금? 아, 야, 안 되겠다. 나 못하겠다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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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빼! 빨리 빼봐. 아, 아, 그리고 잠깐만. 빼봐.
이거 재밌다 너무.